또 살아가는데 금전줄에 어려움이 많은 분들이 있고, 살면서 도 아니면 뭐예요? 무난한 것보다는요, 도 아니면 뭐다. 다른 생들보다는 유독히 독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다고 봅니다, 저는요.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이천에 거주고생하는 일월천궁입니다.
최근에 제 채- 채널에서 여자분들이 이제 되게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데 여자한테 안 좋은 사주가 뭔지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네. 네. 네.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안 좋은 사주가 뭐가 있을까요?
안 좋은 사주라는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고 게으른 사람들도 있고 내 거를 못 찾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가장 안 좋은 사주라고 생각하는 분들은요, 달로 따지면 십이월 섣달생들, 일월생들, 이월생들, 이분들이 모든 분이 아니에요. 생년월일 따져서 시일을 따져서 보니, 보다 보면은 보통 삼 개월에 태어나신 분들이요, 사시는 게 풍파가 많아요. 일부 종사하시기가 어려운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또 살아가는데 금전줄에 어려움이 많은 분들이 있고, 살면서 도 아니면 뭐예요? 무난한 것보다는요, 도 아니면 뭐다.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많이 벌어요. 근데 힘든 분들은요, 가장 바닥까지도 쳐요. 그러니까 너울이 많다 그러죠. 파도로 따지면은 너울이 많은 인생을 많이 사세요. 평탄하게 사시는 것보다 부초 같은 인생이라 그러죠. 떠다니는 인생. 한 군데 일을 잘 못하시고 이 일 저 일 여러 가지 일을 많이 겪어서 가세요. 사시려고 하다 보면은요, 내 뜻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편하게 살고 싶으면 배우자 때문에 내가 힘들게 사는 일도 많고, 자식 때문에 고난도 따르는 분들도 많고, 가족 간에도 문제가 불협화음이 돼서 안 좋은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내가 짊어져야 될 짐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다른 생들보다는 유독히 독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다고 봅니다, 저는요.
그럼 월로 따지면 그런데 일로 따지는 것도 있어요.
일로도 따지는데 일도 시가 있어요. 사람이 따져서 보시면은요, 몇 시에 태어났느냐, 저녁에 태어났느냐, 띠에 따라 또 틀려요. 예, 띠에 따라 틀리다 보니까 그거는 일이라는 말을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똑같은 날 태어났는데 어느 분들은 쌍둥이도 잘 사는 사람이 있고 쌍둥이 하나는 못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런 것처럼 틀린 것처럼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내가 노력하는 것들, 그거에 따라서도 약간씩 틀립니다. 그래서 일로 따지기는 뭐하다, 어렵다 그렇게 보여져요.
어렵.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걸 구독하시는 분들이 나는 안 그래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일로 따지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그분들 따지려면은 일, 시까지 다 봐야 돼요. 네,
그러면은 뭐 완전 개인 상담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개인 상담이죠, 그런 분들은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안 좋으신 분들은 상담을 하시면 되는 거고, 좋으신 분들은 어, 네, 좋구나 하고 넘어가고.
어, 그럼요. 네, 그럼요. 무조건 다 안 좋지도 않고 무조건 다 나쁘지도 않아요. 내가 사, 어떻게 살아가냐에 따라서 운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운을 놓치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의 그 사람의 갖고 있는 내성이라든가 마음이라든가 그런 차이가 많다고 봅니다, 저는요. 네.
알겠습니다.
네.